저와 같이 하루하루가 바쁜 현대인들의 일상. 장소를 이동하기 위해서 대중교통을 빼놓을 수 없죠. 매일 이용하는 대중교통을 더욱 알뜰하게 이용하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 광역 알뜰 교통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광역 알뜰 교통카드란 국민의 교통비 절감과 대중교통 활성화를 위해 대중교통 이용 시 걷거나 자전거로 이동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지급하는 제도래요. 스마트폰만 있다면 사용법도 어렵지 않아요. 홈페이지를 통해 카드를 신청한 후 앱을 다운로드받아 회원가입을 하면 사용 준비 끝! 마일리지 이용을 위해 출발할 때는 앱의 출발 버튼을 터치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도보로 걸은 만큼, 자전거를 탄 만큼 이동 거리에 따라 교통비의 최대 30%까지 할인받을 수 있대요. 목적지에 도착했다면 앱의 도착 버튼을 터치하면 됩니다.
와, 날씨가 정말 좋다.
우리 그럼 건강도 챙길 겸 정류장까지 걸어가서 버스로 갈까?
그래?
가자.
오랜만에 걸으니까 좋다. 야, 이거 은근 운동되는 것 같아.
응, 운동된다니까. 어? 버스 온다. 건강도 할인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방법. 어렵지 않죠?
아참, 너가 쓰는 광역 알뜰 교통카드 진짜 교통비가 절약돼?
물론이지. 너도 한번 신청해서 사용해봐. 광역 알뜰 교통카드 덕분에 교통비 부담을 많이 줄였답니다. 아참! 영화관이나 커피숍 등 다양한 이용 혜택도 확대하고 있대요. 그래, 잘 가.
응, 내일 또 봐.
오늘도 알뜰하고 건강한 하루였다. 부담은 빼고 혜택은 더하는 광역 알뜰 교통카드. 우리 함께 신청해봐요.